윤승오 도의원입니다. 미래농업의 대전환점이 될 아열대 스마트팜 준공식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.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조영숙 우리 농업기술원의 원장님도 이렇게 먼 걸음을 이렇게 해주셨습니다. 우리 지역을 위해 가지고 힘써 주신 데 대해 가지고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. 무엇보다도 우리 농업에 대해 발전에 대해서 큰 의지를 가지고 계시는 최기문 시장님, 과감한 또 투자로 해가지고 새로운 영역에 도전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데 대해 가지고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. 변화, 또 새로운 우리 인력이 없다가 보니까 저희들이 새로운 먹거리를 찾기 위해서는 농업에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농업을 우리 영천을 먹여 살릴 수 있는 길이 바로 아열대 스마트팜이라고 우리 또 시장님과 시의회 우리 의회 의장님께서 판단을 하시고 우리 또 시의회 의원님이 적극 또 밀어주신 것 같습니다. 함께해 주신 우리 이춘우 우리 운영위원장님 큰 또 역할을 또 했습니다. 또 우리 이춘우 위원장 또 여기 고향이죠. 저 아까 저 우리 이장협의회 방병백 이장협의회 회장님도 오시고 많이 오셨는데 오늘 많이 축하드립니다. 예, 하여튼 예, 다 우리 다른 지역에서 다 부러워할 겁니다. 어떻게 보면 우리 부간에 이런 훌륭한 시설들이 모범적으로 또 운영돼야지만이 우리 또 시에서 우리 도에서 다른 지역에까지도 확산될 수 있도록 하는 계기를 꼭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